상속증여 가족 드라마 우리 가족의 선택 마지막 오 부를 들려드립니다. 이 이야기는 서울 상암동에 사는 평범한 김씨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으시면 상속세를 칠억 원에서 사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꼭 끝까지 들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마지막 오 부가 시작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더욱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도움 드릴게요. 등장인물을 다시 소개해드려요. 칠십오 세의 김태윤 할아버지는 가족의 화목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입니다. 칠십이 세의 김순덕 할머니는 가족을 살뜰히 챙기는 다정한 분이죠. 두 분에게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큰아들 민수는 사십 세로 현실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민수의 아내 수연은 서른여덟 세이고 두 부부에게는 열두 살 예진이와 열 살 준호가 있습니다. 막내딸 지영은 서른여덟 세로 섬세하고 공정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지영의 남편 상민은 마흔 세이고 두 부부에게는 여덟 살 하은이가 있습니다. 이들 가족이 상속세라는 큰 문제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오부. 진정한 상속의 의미. 가장 소중한 것은 함께 준비한 시간과 가족의 사랑입니다. 안전. 삼 년 후의 변화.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김씨 가족의 상속 준비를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매월 둘째 주 일요일은 가족회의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할아버지 댁에 모였습니다. 할아버지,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민수가 밝게 인사했습니다. 어서 와라. 오늘도 고생 많았네. 할아버지가 손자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지난 삼 년간 김씨 가족에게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상속세로 스트레스 받지 않았고 가족들은 매월 만나 서로의 안부를 나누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세무사님이 어제 전화하셨어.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지영이 물었습니다. 올해도 차례대로 증여 진행하자고 하시더라고. 할아버지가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순덕 할머니가 흐뭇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벌써 삼 년이 지났네. 처음엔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웠는지. 수연이 동의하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든 게 자연스러워졌어요. 삼 년간 주요 성과를 정리해보니 놀라웠습니다. 예상 상속세가 기존 칠억 원, 현재 사억 오천만 원으로 줄었어요. 두 장. 진정한 깨달음. 민수가 가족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세무사님 말씀이 맞았어요. 우리가 얻은 건 단순히 절세 효과만이 아니에요. 무슨 뜻이야? 할아버지가 궁금해했습니다. 아버지, 이 삼 년간 우리 가족이 얼마나 자주 만났나요? 예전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모였잖아요. 지금은 매월 보니까 더 끈끈해졌어요. 지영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돈 얘기도 자연스럽게 나눌 수 있게 됐어요. 세금, 증여, 상속 이런 걸 몰랐으면 큰 문제가 될 뻔했어요. 상민이 말했습니다. 매년 받는 돈으로 아이들 교육비나 노후자금도 계획할 수 있게 됐어요. 수연도 덧붙였습니다. 큰 돈을 한꺼번에 받았다면 어떻게 쓸지 막막했을 텐데 조금씩 받으니 계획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감동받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돈보다 더 소중한 걸 얻었구나. 순덕 할머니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의 화목이야말로 가장 큰 재산이에요. 삼 장. 전문가의 조언. 이준호 세무사가 마지막 조언을 전했습니다. 제 경험으로 볼 때 가장 성공적인 상속은 가족이 화목할 때 가능합니다. 돈이 많아도 가족끼리 싸우면 결국 소송 비용 등으로 다 날려버리거든요. 맞는 말이야. 처음엔 상속세 때문에 걱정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보다 훨씬 값진 걸 얻었어. 할아버지가 공감하며 말했습니다. 상속 준비는 단순히 절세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가족이 함께 미래를 준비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 더 중요해요. 지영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정말 그래요. 처음엔 어렵고 두렵기만 했는데 지금은 함께 잘해왔다고 자부해요. 내장 이웃집 김씨의 후예 할아버지가 숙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옆집 김씨 아저씨 아시죠? 아무 준비 없이 상속이 일어났다고 들었어요. 재산 규모가 우리랑 비슷한데 상속세로 사억 넘게 나왔다더구먼요. 어머나, 순덕 할머니가 놀라 말했습니다. 그분은 집을 팔아야 한다고 하대요. 세무사가 안타까워 말했습니다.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흔히 겪는 일입니다. 준비하고 전문가와 상의하면 그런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 있어요. 민수가 결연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경험을 주변에도 꼭 알려야겠어요. 미리 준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섯 장. 다음 세대를 위한 계획. 어느 날 십오 세 예진이가 할아버지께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어른들이 맨날 상속세 이야기하는데 그게 뭐예요? 할아버지가 손녀를 무릎에 앉혀 쉬운 말로 설명하셨습니다. 예진아, 할아버지가 나중에 돌아가시면 집과 돈을 아빠에게 물려주잖아. 그런데 나라에서 부자들이 너무 많은 재산을 물려주면 안 된다고 세금을 거두는 제도가 상속세란다. 그럼 우리는 부자예요? 예진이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글쎄, 부자라고 할 수도 있지. 하지만 가장 부자는 우리 가족이 서로 사랑하고 지지하는 마음 아닐까. 예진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저도 나중에 상속세 준비해야 해요. 민수가 딸에게 말했습니다. 예진아, 너도 어른이 되면 미리 준비해야 해. 돈 관리부터 세금, 재산 계획까지 공부해야 할 것들이 많아. 네, 아빠. 예진이가 대답했습니다. 여섯 장. 전문가 도움의 가치. 삼 년 뒤 마지막 정기 상담에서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세무사님, 정말 감사해요. 처음엔 오백만 원 상담비가 아까웠는데 지금 보니 그게 이억 오천만 원을 아낀 셈이네요. 세무사가 말했습니다. 과찬이세요. 정말 중요한 건 가족이 함께 준비하고 함께 결정한 과정입니다. 민수가 말했습니다. 맞아요. 혼자서는 결코 해낼 수 없었어요. 지영도 동의했습니다. 복잡한 세법을 이해하고 매년 절차를 챙기고 전문가 없이는 불가능했을 거예요. 세무사가 마지막으로 조언했습니다. 앞으로도 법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상황에 맞게 계획을 수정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는 마음입니다. 순덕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젊은 분들은 꼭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우리처럼 나중에 허둥지둥하지 말고요. 일곱 장.
주변 사람들의 변화. 김씨 가족의 성공 이야기가 알려지자 주변 사람들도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민수의 회사 동료가 물었습니다. 민수야, 너희 집 상속 준비 정말 잘했다던데. 나도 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전문가를 찾는 거고. 지영의 친구들도 세무사 추천을 부탁했습니다. 이준호 세무사님 정말 좋으세요. 복잡한 내용을 쉽게 설명해 주시고 우리 상황에 꼭 맞는 계획을 세워주셨거든요. 할아버지는 동네 어르신들에게도 경험을 나눠드렸습니다. 자네도 미리미리 준비하게. 급히 하면 더 힘들어. 여덟 장. 진정한 상속의 완성. 이천이십팔 년. 상속 준비를 시작한 지 사 년이 지났습니다. 김씨 가족은 완벽한 상속 계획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얻었습니다. 가족의 화목, 금융 지식, 미래 대비 계획, 다음 세대의 금융교육까지 모든 것이 보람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가족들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이 여정이 없었다면 이런 깨달음을 못 얻었을 거야. 가장 큰 재산은 돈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사랑이구나. 순덕 할머니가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가장 큰 재산은 사랑과 지혜예요. 민수가 감동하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 고맙습니다. 함께 준비해 주셔서. 지영도 눈시울 붉히며 덧붙였습니다. 이제 저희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 미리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오부 끝. 그리고 완결. 이 이야기를 통해 상속 준비에 참된 의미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작가의 말 상속은 단순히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지혜를 전하는 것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 독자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 상속세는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세금입니다. 피상속인의 사망과 함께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큰 금액을 준비해야 합니다. 따라서 최소 오 십 년 전부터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이. 전문가 도움의 필요성. 상속증여세법은 매우 복잡합니다. 일반인이 혼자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무사, 변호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하고 안전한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삼. 가족 화목의 소중함. 아무리 좋은 절세 방법이 있어도 가족이 화목하지 않으면 무의미합니다. 상속 준비 과정에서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 지속적인 관심과 업데이트. 세법은 계속 변화합니다. 한번 계획을 세웠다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필요에 따라 계획을 수정해야 합니다. 오. 현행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 증여세 비과세 한도, 자녀는 십 년간 오천만 원 매년이 아님, 배우자 증여 십 년간 육억 원까지 비과세. 상속세 개정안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국회에서 부결됨. 따라서 현행법에 따른 계획 수립이 필요함. 이 소설이 여러분의 상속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가족이 화목하고 현명한 상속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본 소설의 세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현행법이며 실제 상속증여 계획 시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